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드라마니 고통분담 낚시부품 맵에서 확산 치끌 이돌변인데요. 난이도는 굉장히 쉬워 보이니까 이 돌연변이를 잘 못 깰 것 같은 타이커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조합이 완벽한 타이커스 카운터긴 해. 타이커스가 사정거리가 긴 것도 없고 이제 시즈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다음은 뭐다? 시리우스다. 답정 시리우스. 자, 가봅시다. 우선은 일꾼 한 마리 찍어주고. 생각해보니까 레이너잖아. 완벽한 고기 방패다 진짜. 시체에 산이 쌓여지겠구만. 우리의 첫번째 친구는 뭐다?
시간 낭비하지.
시리우스다.
난 나쁜
미카라 찍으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 그래도 시리우스 쓸래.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이런 건물을 깰 때는 그냥 때려 부수면 됩니다.
잘 아는 척이 더 무섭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멀티부터 뚫으러 갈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사나이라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 거기에 전설을 있어.
자, 지어가지고 공세박으로 갑시다.
내가 얻는 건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잘 막았네요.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대승이 침투 중에 있다. 전원 서둘러라!
힐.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뭐야, 메딕이 지금 타이커스 무시하는 거 실화냐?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참고로 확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딱 짓게 되잖아요?
동맹이 전투 중.
형님이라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러면은 확산 때문에 딜반감 됩니다.
반드시 한다.
좀 거리 떨어져서 막아야 돼요.
온종일 짓거릴 셈.
일단 멀티부터 힐러형 의료선 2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아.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바로 좀 찍어줍시다. 공세 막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힐러는 뭐다?
바보는 약도
불곰이다. 미카라는 힐 못해요.
반드시 한다.
끌려다니기 바쁘거든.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수류탄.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
웽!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 다음에 길뚫으러 갑시다.
한다면 한다.
베스핀 가스가
난 나쁜 남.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뱀뱀뱀뱀뱀.
열받게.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풀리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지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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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 지리끌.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형님이라고 불러.
가능하면 벙커랑 멀리.
무슨 일입니까?
열받게 하지 마라.
통신 상태 이상무.
난 나쁜 남자야.
확산의 사거리는 뭐다? 타이커스보다 조금 짧다.
온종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그 정도로 유의하면 됩니다.
발리우스가 간다.
보여줘야지.
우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열차 온다. 열차 깨고 싶다. 너무 너무 바싹 부셨다 이거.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야, 발리오스 열차나 때려 빨리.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딱 이 정도 느낌.
건설로봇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온종일 열받게.
저 열차는 우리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죽여! 넌 절대 지나갈 수 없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달까.
혼종은 맡기고 저전쪽으로 뚫으러 갈게요. 막으시고요. 부잉!
좋습니다. 통신 상태 이상무. 듣고 있습니다.
돌아갑시다. 그리고
무슨 일입니까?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이거면 충분해.
목소리가 뭘 도와드릴까요? 뭔 일 있으십니까?
스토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아이고 죽으라니 너무한다.
우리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핑 민노록.
가! 수리하러 잠시 물러나야겠다. 무슨 수를 써서 혼종을 제거하라.
이게 지금 확산 때문에 딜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왜? 와우, 반감 받는 것 봐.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이럴 때 반각을 미리 찍어줬으면 좋았는데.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센스가 모자랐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다시 불검 하나 찍어주고
열받. 작업 개시.
1번 고기방패를 쓴다. 2번 니카라를 쓴다.
악령이 나타났고
말 그렇게 해놓고 넉스 써버리기.
거기엔 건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넉스의 장점, 스톰을 깔아놓으면 공세를 녹이는데 굉장히 좋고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시간. 난 나쁜 남자야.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네 부하들을 유린하고 있어.
알았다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유린당하는 건 누구의 마음일까?
어서 움직여!
난
아, 넉스 왔냐?
열받게 하지 마라.
자, 빨리빨리 뚫으러 갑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목소리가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얼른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와우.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무슨 일, 뭘 도와드릴까?
동맹이 공격받고
빨간색 부활 찍지 맙시다. 그냥 오딘으로 꺼내자.
알아들었습니다.
거기 업그레이드 완.
250원을 절약할 수 있지.
뭔 일 있으십니까?
거래 한번 해주고.
통신 상태 부끄러우십니까?
왜?
듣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그것과 통신 상태 이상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신다. 알아들었습니다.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병.
마지막은 리카라를 쓰긴 써야겠네요.
거기엔 건설 못해.
안정성 문제 때문에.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어디 있습니까?
야, 뽀록 깨면은 저 사람이 먹어주지 않는 이상은 시간이 모자랄 것
알아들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같은데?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끝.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조금 거리 떨어져서.
반드시 한다.
거기엔 건설
바보는 약도 없지. 예.
하지만 난 뽀목을 깨겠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리카라 어디서 잘렸냐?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하고 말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거릴 셈.
됐어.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불러 이제. 먹을 거 많아요, 부품.
반드시 한다.
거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맛있고 맛있고 맛있고.
사나이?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난 나쁜 남자야.
그 다음에 넉스마스터 찍읍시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두루두두둔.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친구 공세 막아줄 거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별로 쓸모가 없는 친구네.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알았짬 내가 막을갱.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잖아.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위험해.
내가 방금은 병력 손실이 컸어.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오, 내 일꾼들.
오딘이 준비됐다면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한 마리 죽은 건가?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내가 얻는 건 뭐지? 나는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탱크 쓰면 편한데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탱크를 안 쓸까?
오지랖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거기에 건설 못해.
알아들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와, 끌려간다.
반드시 한다. 사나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laughs> 미카라의 존재 의미를 없애버리고 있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개웃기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거기에 건설. 거기에 건설 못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아오,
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모두 다 굴복하리라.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도 본종을 제거해라.
반드시 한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거기에 교전을 펼치고 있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거기에
조금 더 멀리 깔아야 돼. 확산 데미지 힘든다.
마라. 반드시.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뭘 도와드릴까요? 이게 나가신 걱정 흔들어 뭔 일 있으십니까? 좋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남은 시간 3분.
성능 좀
얘들아, 딜 때려라.
좋으십니까? 뭘 도와드릴까요?
그만 붙어 이것들아.
안 되는 게 있습니까?
전투가 힘든 것 같아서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오케이.
네가 혼자서 해낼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생각이 틀려서 다행이군.
어서오세요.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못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
알았다고.
두루두두두.
오지랖 넓기는 열받게 하지 마라.
와, 수류탄 딜 반감되는 것 봐.
거기에 건설 못해.
<clears throat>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빠라바빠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여기를 조금 뚫긴 뚫어야겠다. 좀 모자랄 것 같다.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아, 이거 딱 되나?
바보는 약도 없지.
<clears throat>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 열받게 하지 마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우와, 훗,
내가
훗.
거기에 건설 못해.
타이커스라도 되게 편하게 깨네.
반드시 한다.
계란.
알았다고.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돌연변이 조합이 너무 편안한겨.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해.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조금 모자란다, 조금.
반드시 한다.
라이브나 좀 할까?
열받게 하지 마라.
거기에 건설 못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와, 이 새끼들 방금 보셨습니까?
응원.
다급한 상황이다.
내 일꾼한테 이래디 까는 거 봤어?
이런 곳에선 죽고 싶지 않겠지?
미친놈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뭐든 말해.
열받게 하지 마라.
어이가 없네.
업그레이드 끝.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
반드시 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야, 죽게 내버려둬. 그걸 왜 치료해?
준비 완료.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시간 낭비하지 않다.
알겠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방해나 하지 마라.
홀쭉이 나가신 건설로만
거기에 건설 못해.
같이 가는 게 어때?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오케이. 이제 밀라면 시간 빠듯하겠다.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사나이라면
안돼. 해병이 아무런 가치도 없이 죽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거의 소모품을 넘어서는 거의 쓰레기 수준으로 죽고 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거기에 건설 못해. 거기에 건설 못해.
라이브나 좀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부하들을 많이 잃었어.
터렛 깔아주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짐 챙기고 의료선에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건설 못해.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웽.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도와드릴까요?
시간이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좀 붙들어 매시.
깨긴 깰 것 같은데?
무슨 일입니까? 부끄러운 통신 상태 이상무 하고 말. 접.
안보험란.
뭔 일 있으십니까?
빨리와 발리어스. 그런 거 깨지 말고.
접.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곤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남은 시간 3분. 죽어라. 죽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기술은 자연스럽게 회피된다.
도 없지. 알아.
힐찍누에 힐찍누. 이것이 힐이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얼얼했네요 이번에도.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힐. 여러분 깔끔하게 끝.
어서 움직여! 마치 지옥의 사자처럼 싸우.
시작했단 말이 떡밥이 될 줄이야.
기다린다.
자, 무튼 저튼 클리어. 얼마나 쉬었으면은.